일승묘법 연화경 보장보살약찬게 나무화장세계의 왕사성중기사굴 상주불멸 석가존 시방삼세 일체불 종종인연 방편도 항전 일승묘법륜 여비구중 만이천 누진자재 아라한 아야교진 대가서 무루빛나 급가야 나제가섭 사리불 대목걸련 가전연 아누루타 겁빛나 교범파제 이바다 빌릉가바 바꾸라 마하구치라난타 손타라여 부르나 수보리자 여아난 라후라 등 대비고 마하파사파지구 라후라 모야수타 비구니 등 2000인 마하살중 8만인 문수사리 관세음 득대세여 상정진 불유식급 보장사 야광용시 급보월 월광만월 대력인 무량력여 월삼계 발타바라 미륵전 보족도사 제보살 석재환인 월천자 보향보광사천왕 자재천자 대자재 사박예주 범천왕 시기대범 광명범 난타 용왕 반란타 사갈라왕 화수길 덕차하나 바달타 마나사용 우발라 법긴나라 묘법왕 대법긴나 지법왕 악건달바 악음왕 미건달바 미흠왕 바치고라 건타왕 비마질따라수라 나후아수라왕 등 대독가루 대신왕 대만가루 여의왕 위제희자 아사세 가교약간 백천인 불이설경 무량의 무량의처 삼매중 전후사와 지육진 사중팔부 인비인 급제소왕 천륜왕 제대중득 미중요 환희합장 심관불 불방미간 백호광 광조동방 18,000 하지아비상하간 중생제불 급보살 종종수행 불설법 열반기탑차실견 대중은연미륵문 문수사리 위결의 아어과거 견차서 즉설묘법여당지 시유일월 등명불 위설정법 조중후 순일무잡 범행상 서릉체연육도법 영득 안욕보리지 여시이만 개동명 제후팔자 위법사 시시육서 개여시 묘광보살 구명존 문수미륵기인 덕장견만 대요설 지적상행무변행 정행보살 알립행 상불경사 숙왕화 일체중생 희견인 묘음보살 상행의 장엄왕급화덕사 무진의여 지지인 광조장엄 약왕존 약왕보살 보현존 상수 삼세 시방불 일월 등명 연등불 대통지승 여래불 아축불급 수미정 사자음불 사자상 허공주불 상명불 재상불여 범상불 아미타불 도고네 다마라불 수미상 운자제불 자제왕 괴포외불 다보불 위음왕불 일월등 운자제등 정명덕 정화숙왕 울레음 울레음숙왕화지 보위덕상왕열애 여시제불 제보살 이금당래 설묘법 어차법회 여시방 상수석가모니불 운집상종법회중 점돈신자 용녀등 이루등주 제수초 서품 방편 비요품 신해약초 수기품 화성유품 오백제 수학무학 인기품 법사품 여견보탑 제바달다 여지품 안락행품 종지용 열애수량 분별공 수의공덕 법사공 상불경품 실력품 촉루약왕 본사품 묘음관음보문품 다라니품 묘장엄 보현보살 권발품 28품 원만교 시위일승묘법문 지품별개 개구족 독성수지 신해인 종불구생불의부 보현보살 내수호 마기제뇌 개소제 불탐세간심의직 유정억념 유복덕 망실국의 령통리 불구당의 도량중 득대보리 전법륜 시구견자 여경불 나무묘법연화경 영산회상불보살 일승묘법연화경 보장보살 약찬게 원이차공덕 보급어 일체 아등여 중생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나무묘법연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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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일승묘법연화경 보장보살 약찬게 나무 사바세계해 왕사성중 기사굴 상주불멸 석가존 시방삼세 일체불 종정인연 방편도 항전일승 묘법륜 여비구종 12,000 누진자재 아라한 아야 교진대가섭 우루빛나 급가야 낮에 가섭 사리불 대목걸련 가전연 아누루타 곧빛나 교범파제 이바다 필릉가바 바꾸라 마하구치 라난타 손타라요 부르나 수보리자 여아난 라우라 등 대비구 마하파사 파제급 라우라모 야수타 비구니 등 2000인 마하살중 8만인 문수사리 관세음 득대세여 상정진 불요식급 보장사 야광 용시 급보월 월광 만월 대력인 무량력여 월삼계 발타바라 미륵존 보족도사 제보살 석재 환인 월천자 보양 보광 사천왕 자제천자 대자재 사박의주 범천왕 시기대범 광명범 난타 용왕 발란타 사갈라왕 화수길 덕차하나 바달타 마나사용 우발라 법긴나라 묘법왕 대법긴나 집법왕 악건달바 아금왕 미건달바 미음왕 바치고라 건타왕 비마질다 라수라 나우아수 라왕 등 대덕가루 대신왕 대만가루 여이왕 위제희자 아사세 가교약간 백천인 불이설경 무량의 무량의처 삼매중 천호사화 지육진 사중팔부 인비인 급제소왕 천륜왕 제대중득 미증유 환희합장 심관불 불방 미간 백호광 광조 동방 18,000 하지아비 상하가 중생제불 급보살 종종수행 불설법 열반기탑 차실견 대중은염 미륵문 문수살의 위결의 아오가고 견차소 즉설묘법 여당지 시유 1월 등명불 위설정법 초중후 순일무잡 범행상 서릉체연 육도법 영득 안욕 보리지 여시 이만 개동명 최후팔자 위법사 시시육서 개여시 묘광보살 구명존 문수미륵 기이인 덕장견만 대요설 지적상행 무변행 정행보살 알립행 상불경사 숙왕화 일체중생 희견인 묘음보살 상행의 장엄 왕급화덕사 무진의여 지지인 광조장엄 약왕존 약왕보살 보현존 상수삼세 시방불 1월 등명 연등불 대통지승 여래불 아축불급 수미정 사자음불 사자상 허공주불 상명불 재상불려 범상불 아미타불 도곤회 다마라불 수미상 운자제불 자제왕 개포애불 다보불 위음왕불 1월등 운자제등 정명덕 정화 숙왕 울레음 울레음숙 왕화지 보이덕상 왕열애 여시제불 제보살 이금당래 설묘법 어차법회 여시방 상수석가 모니불 운집상종법회 중 점돈신자 용여 등 이루등주 제수초 서품방편 비유품 신해약초 수기품 화성유품 오백제 수학 무학 인기품 법사품여 견보탑 제바달다 여지품 안락행품 종지용 열애수량 분별공 수희공덕 법사공 상불경품 실력품 총루 야광 본사품 묘음관음 보문품 다라니품 묘장엄 보현보살 권발품 28품 원만교 시위일승 묘법문 지품별개 개구족 독성수지 신해인 종불구생 불이부 보현보살 내수호 마기제뇌 개소제 불탐세간 심의직 유정억념 유복덕 망실국의 영통리 불구당의 도량중 득대보리 전법륜 시고견자 여경불 나무 묘법 연화경 영산회상 불보살 일승 묘법 연화경 보장보살 약찬게 원이차공덕 보급어일체 아등여중생 당생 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 성불도. 나무 묘법 연화경 나무 묘법 연화경 나무 묘법 연화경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일승묘법 연화경 보장보살 약찬게 나무화장세계해 왕사성중기사굴 상주불멸 석가존 시방삼세 일체불 총정인영 방편도 항전 일승묘법륜 여비구중만이천 우진자재 아라한 아야규진 대가소 무루빛나 급가야 나재가섭사리불 대목걸연가전연 아누르타 겁빛나 교본파제 이바다 필름가바바꾸라 마하구치라난타 손타라 여부루나 수보리자 여가난 라후라 등 대비구 마하파사파제구 라후라 모야수타 비구니 등 이천이 마하살중 팔만인 문수사리 관세음 득대세여 상정진 불유식급보장사 야광용시급보월 월광만월 대력인 무량여겨월삼계 발타바라미륵존 보적도사 제보살 석재환희 월천자 보양보강사천왕 자재천자 대자재 사바계주범천왕 시기대범 광명범 난타용왕 발란타 사갈라왕 화수길 덕차하나바달타 마나사영 우발라 법긴나라 묘보왕 대법긴나 지보왕 악건달바 아구왕 미건달바 미우왕 바치고라건타왕 비마질따라수라 나우아술라왕 등 대석가루 대신왕 대만가루 요이왕 위제희자 아사세 가교약간 백천인 불이설경무량의 모량의 초삼매중 천우사와 지육진 사중팔부 인비인 급제소왕 천륜왕 제대중등 미중유 환희합장 심관불 불왕미간 백호광 강조동방만 팔천 하지야비 상하가 중생제불급보살 종종수행불설보 열반기답차실견 대중은염 미륵문 문수사리 위결의 아호가고 견차소 즉설묘법여당지 시유일월 등명불 위설정법 초중후 손일모자 범행상 서릉체연육도법 영두간역불이지 여시 이만개동명 제후팔자 위법사 시시육석의 여시 묘광보살 구명존 문수미루기인 덕장견만대요설 지적상행무변행 정행보살 알리팽 상불경사 수강화 일체중생 희견인 묘음보살 상행의 장엄왕국 화덕사 무진의여 지지인 광조장엄 양광존 야광보살 보현존 상수삼세 시방불 1월 등명연등불 대통지승여래불 아축불급수미정 사자음불 사자상 허공주불 상명불 재상불려 범상불 아미타불 도고네 다마라불 수미상 운자제불 자제왕 개포외불 다보불 위음왕불 1월등 운자제등 정명덕 정화수광 울레음 울레음숙 왕하지 보이덕상 왕요래 여시제불 제보살 이금당내 설묘법 어차법회 여시방 상수석가보니불 운집상종법회중 점돈신자 용녀등 이루등주 제수초 서품방편비요품 신해약추수기품 화성유품 오백제 수왕무악인기품 법사품 여견보탑 제바달다 여지품 안락행품 종지용 열애수량 분별공 수의공덕 법사공 상불경품 실력품 종룩야광 본사품 묘음가는 보문품 다라니품 묘장엄 보현보살 권발품 28품 원만교 12일승묘법문 지품별결 개구족 독성수지 신의인 종불구생 불이부 보현보살 내수호 마귀제내 개수제 불담세간 심의지 유정억념 유복덕 망실국의 영통리 불구당의 도량중 득대보리 천법륜 시고견자 여경불 나무묘법연화경 영산회상불보살 일승묘법연화경 보장보살 약찬게 원이차공도 보급어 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등견무량수 개공성불도 나무묘법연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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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시아본사 석가모니불.